토빈테크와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두 사람이 걷고 있다. 아니, 한 사람이다. 아니, 아니, 세 사람이다. 아니다, 아니다. 두 사람이다. 아니다, 모르겠다.
지금처럼 이렇게 있는 건 싫어.
아저씨, 저기 인형이 있어요.
그렇다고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닌걸.
어? 인형이 숨을 쉬어요.
도대체 무엇으로 시간 속에 빠져들어갈 수 있을까?
아저씨, 매일 저 인형 구경했었어요.
지금 내게 필요한 건 딱 부러지게 하나도 없고 필요하지 않는 것도 하나 없다.
인형이 말을 해요. 저 인형 좀 사주세요.
사람들이 우스워진다. 살아간다는 자체가 우스워진다.
어? 인형 좀 봐. 인형이 웃어요, 아저씨.
노인들을 봐도 젊은이를 봐도 무엇 하나 낭만이라고는 없어 보인다. 삶에 지독히도 찌들어 있을 뿐.
아저씨! 인형이 너무 귀여워요.
돈에 찌들고 나이에 찌들고 관념에 찌들고 현실에 찌들고 어디에 간들 마찬가지이다. 지독히도 외롭다.
아저씨, 나 100원만 저 인형 살래.
시간이 흐르면 새카맣게 잊겠지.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 가끔은 낡은 책자 속에 끼워놓은 새바랜 은행잎처럼 어쩌다 들춰보듯이 기억할는지도 모르지.
아저씨, 인형 안 사주실 거예요?
글쎄, 아무것도 이루어놓은 것이 없고 이루어놓을 것도 없다.
비가 와요, 아저씨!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되진 않는 글이나 그리면서 내 주어진 삶을 채우는 수밖에.
누가 그러는데, 아저씨. 진정한 예술은 밤낮 가릴 것 없이 그 속에 묻혀 있어야 된대요. 그런데 사실 그럴 수만은 없잖아요. 먹고는 살아야 하니까요. 혹 옛날처럼 상전 하인의 관계가 있어서 먹고 살아갈 문제를 아예 부담하지 않는다면 몰라도요.
어찌 보면 옛 선비들은 참 낭만적으로 살았을는지도 몰라요.
내가 아직 어려서 그럴까? 왜 이리 모든 것이 불안하게만 느껴질까?
가을이 다가요, 아저씨.
그 옛날 자신만만해하던 나의 모습은 어디로 갔는지 원.
아저씨, 우리 달리기해요.
쉽게 그리고 쉽게 찢어버리고 그건 진정한 나의 모습이 아니야.
청소부 아저씨가 낙엽들을 쓸고 있어요.
적어도 하나를 그리려면 가슴 저려하고 설렘으로 긴 시간을 채운 뒤 비로소 사물 하나하나에까지 미세한 공기 하나하나에까지 사랑으로 충만되어 부여해야만 그릴 수 있었던 지난날이 그리워진다.
낙엽들이 불쌍해요.
10일이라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며칠 밤을 지새우고 며칠 밤을 계획하고, 그러나 현실은 그 모든 걸 무산시켜버렸어. 만일 10일이라는 시한부 인생이 부여된다면 과연 무엇을 해낼 수 있을까?
낙엽들은 도망가지 않고 가만히 있기만 해요.
우리는 너무도 모르고 살아간다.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 너무나도 모르고 살아간다.
낙엽들이 막 울어요.
너무나 내 삶에 크게 자리 잡아버린 것들, 이젠 아무것도 지울 수 없고 돌이킬 수 없게 됐어.
아저씨, 봄이 올까요?
항상 이맘쯤이면 느끼는 감정이기도 하지.
봄이 오면 <laughs> 낙엽들도 기뻐하겠죠?
어차피 누구나 다 짊어져야 될 시간이지만 정말로 가슴이 메이는구나.
<laughs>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삶이라는 것이 다 그런 것일까?
이젠 겨울인가 봐요, 아저씨.
지나고 나면 지독히도 후회하고 그리워하고 가슴 아파하고, 그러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잊혀지고, 이젠 이렇게 반복되는 것들이 너무나 싫어.
아저씨, 바람이 몹시 추워요.
다들 그렇게 살고 있는 걸까? 기억하고 싶으면 기억하고 지우고 싶으면 쉽게 잊어버리고.
새파랗게 갓 돋아난 낙엽들을 본 적 있나요?
난 왜 그렇게 못하는 거지?
겨울은 정말 괴로워요, 아저씨.
언제까지 이런 것들에 얽매여 있어야 하는지.
가을은 가고 겨울은 오고, 그러면 봄도 곧 오겠죠?
모든 걸 다 떨쳐버리고 새로이 살고 싶다. 여기서 잠깐 주석 들어갑니다. 사내가 말하는 새로이는 새, 나비, 따위를 의미합니다. 다시 사내로 돌아갑니다. 아저씨로 돌아갑니다. 모든 걸 다 떨쳐버리고 새로이 살고 싶다.
봄은 곧 올 거예요.
아, 자유로이 날다니며 날고 살고 싶다.
봄에는 새싹들이 새록새록 돋아날 거예요. 그렇죠?
이번엔 그냥 내가 하고픈 일들을 마음껏 누리면서.
겨울이 어느덧 발밑까지 다가와 있어요, 아저씨. 이젠 가을은 마지막 10일도 다 지나고 불과 몇 시간밖에 남지 않았어요.
마지막 밤이로구나.
이젠 정말 겨울인가 봐요.
그래, 춥고 시린 겨울이지. 우리들의 춥고 긴 20살의 겨울.
전 아직 어린거려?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
겨울엔 꼼짝도 하기 싫어져요.
그래, 지금은 현실과는 너무 멀어져 버린 꿈속에 있는 거야.
따뜻한 품 안이 그리워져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자.
추울 때는 따뜻한 누군가의 품 안에서 잠드는 게 최고예요.
언젠가는 내게도 지금의 자유를 영원히 마음껏 누릴 수 있겠지.
자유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잡으려 하면 더 멀어지기만 하는 거죠.
나비가 마지못해 잠을 청하는구나.
자면서 죽으면 어떻게 하죠?
글쎄, 그때가 오면 어떤 심정으로 이 순간을 떠올리게 될련지.
눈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에겐 불안감과 초조함은 껍질에 불과할 뿐이로구나. 그렇게 둘러싸여 있을 뿐이로구나.
어? 비가 어느새 눈으로 바뀌어 내리고 있어요.
내게는 잠도 오지 않는구나.
눈 빠지게 기다렸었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인생이란 무의미하다는 것을 실감할 뿐이로구나.
첫눈 내리는데 누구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이젠 내게도 한 줌의 사랑하는 방법조차 먼지 되어 바람에 실려가 버렸단다.
바람이 몹시 커다랬었나요?
너무나도 작은 먼지가 돼버렸지.
누가 죽었나요?
아마도 모두 다 그런 식으로 살아가는 모양이다.
죽는 건 두렵지 않아요.
사랑하다가 살아가다가 마지못해, 그냥 마지못해서 말이다.
죽으면 누가 울어줄까요?
때로는 사랑도 귀찮아지는 거란다.
제가 아저씨를 울어드릴게요.
과연 넌 사랑할 수 있겠느냐?
아저씨 울고 싶어져요.
있다면 어느 것을 얼마만큼 사랑할 수 있겠느냐?
가슴이 제어하고 목이 메어와요.
그 사랑을 언제까지 간직할 수 있느냐?
숨이 막혀와요. 아저씨 제발 그만.
세상이 온통 새하얗구나.
눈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하마.
첫눈이 와서 그런 거죠?
그래, 사랑을 위해서 숨을 쉬자꾸나.
밤이 꽤 깊었어요.
그것은 붉은 핏덩어리란다.
아저씨, 너무 추워요.
동그라미는 그려져 있었던가.
안아주세요.
이젠 알 만큼 알겠구나.
입술이 타들어가요.
너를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기만 하단다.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아요.
네 곁에서만 호흡하고 싶구나.
아저씨 손은 참 따스하군요.
평온하게 숨을 거두고 싶다.
아저씨, 얼굴이 자꾸만 달아올라요.
사랑한다.
뜨거워요, 아저씨.
그래, 울거라, 내 아가야.
숨이 차요, 아저씨.
내 품 안으로 들어오거라.
숨이 가품거려, 아저씨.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단다.
어지러워요, 아저씨.
절대 잊어서는 아니 된단다.
어지러워. 현기증이 나고 숨이 가품거려.
몰라도 좋다.
힘 좀 내셔요.
힘이 드는구나.
절 위해서라도 조금만 버텨내야 해요, 아저씨.
더 이상 견디기가 힘드는구나.
아저씨는 바보예요.
이젠 정말 얼마나 견뎌낼 수 있을런지.
업어주셔요, 아저씨.
걷기가 너무 힘이 드는구나.
다리가 너무 아파요.
미련 없이 털어내자꾸나.
아저씨, 너무 아프고 피곤해요.
얼마나 더 달려야 할까.
잘래요, 아저씨. 자꾸만 졸음이 밀려와요.
눈은 점점 더 수북하게 쌓여가고 눈 위로 슬며시 발자국이 스며든다. 처음엔 두 사람의 발자취, 이젠 한 사람의 발자취만 눈에 스며들며 간간이 기침을 토해내듯 흐물흐물 그려진다. 아니다. 이젠 어느 발자취도 그려지지 않고 있다. 아니다. 무수히 많은 발자취들이 그렇게 그려졌다가는 눈에 덮여가고 있는 것이다. 아니다. 그것도 아니다. 에이 젠장 모르겠다. 나 해설자 그만둘란다.
눈치 보며 살지는 말아라.
저 달, 저 별, 그리고 저 가로등 불빛 좀 꺼주세요.
축배를 들까?
지금 몇 시나 됐죠?
가까이에서 숨소리가 들려오는구나.
이젠 집에 가봐야 되겠어요.
너무나도 벅찬 일인 것을.
아저씨 이제 그만 내려주셔요.
숨소리를 줄이거라.
이젠 혼자 걸어갈 거예요. 아저씨랑 안 걸어가.
가슴이 떨리는구나.
아저씨는 힘 안 들어요?
완벽할 수 있는 걸까?
아저씨 잠이 오지 않나요?
조금만 참거라. 추워서 추워서 추워도
별이 보여요.
순수해질 수 있을까?
별들이 소곤거려요.
재수하는 노력이 아닐까?
별들도 제 고향에 있을까요?
잠을 청해보자.
별들은 어디서 잠을 자죠?
매번 잠을 설쳤단다. 이젠 잠을 자야겠다.
저기 별똥별이 떨어져요.
사랑에라도 얽매이고 싶구나.
아저씨 소원을 빌어요.
손가락이 떨리는구나.
행복하셔요, 아저씨. 꼭이요.
내 모든 열기를 다 빼앗아가 버렸단다.
저 별은 아저씨 별.
나의 심장, 나의 영혼까지도 모두 앗아가 버렸단다.
저 별은 내 별.
감미로운 목소리를 가졌구나.
저 별은 우리 별.
사랑하는 가슴으로 살아가야 한다.
저 별은 누구 별일까요? 별똥별이 떨어졌어요.
술이란 걸 마시고 싶구나.
별들은 뭐 먹고 살죠?
사랑이란 걸 마시고 싶구나.
달도 있어요, 아저씨.
영원히 깨지 못할 잔을 비우고 마냥 취해 있고 싶다.
달 속엔 토끼가 살고 있죠, 아저씨?
나를 짓누르고 있어.
저것 보세요. 저 소리 들리죠?
하늘이 울부짖는구나.
토끼들이 뭐예요? 방아를 찢고 있나 봐요.
옆에 있었구나.
바다도 숨을 쉴까요, 아저씨?
너무 멀리 있구나.
땅이 움을 켜요, 아저씨.
너무 멀기에 가까이 다가설 수가 없어.
태양이 하늘거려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젠 마지막일까요, 아저씨?
아, 사랑하고 있었나 보다.
마지막이라고는 말하지 마셔요, 아저씨.
난 모르고 있었는걸.
날이 밝아오고 있어요, 아저씨. 인형하고 악수하셔야죠.
그리워할 줄만 알았단다.
별들도 점점 빛을 잃어가고. 아, 잘 가세요, 아저씨. 이젠 거의 날이 밝아오고 있어요.
넌 떨고 있는 거구나.
인형도 인사하는 거려?
담배를 피워야겠다.
손 흔들어 드릴게요, 아저씨. 그럼 안녕.
눈물이 나올 것만 같구나.
저 막 달려갈 거예요, 아저씨.
매번 난 죽는구나.
뒤돌아보지 않을 거예요.
무엇이 그토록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인지.
이젠 영영 못 볼지도 몰라요, 아저씨.
죽어야 하는 걸까? 꼭 죽어야만 하는 걸까?
아저씨 먼저 따라가셔요. 슬퍼지니까.
정말 사랑해도 되는 거니?
아저씨 빨리 가셔요. 제가 먼저 등 돌리기 싫어요.
시간이 다 됐구나. 시간이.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아저씨.
숨이 가빠져 오는구나.
아저씨는 멋진 분이에요.
온통 어둡기만 하다.
아저씨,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어요.
하늘이 보이고 문이 열리는구나.
아저씨, 아저씨가 정말 좋아요.
기분이 좋구나. 이제 편히 잠들 수 있겠어.
인형 볼 때마다 아저씨 생각할게요.
내 말 들리니?
아저씨, 마지막으로 안아주세요. 그리고 제 입술에.
내 말 듣고 있는 거니?
아저씨 말 좀 해봐요, 아저씨.
마구 몸서리치며 몸을 뒤흔든다. 내 말이 들리지 않는 거니?
아저씨, 지금 자는 거지? 자고 있는 거지?
시간이 다 돼버린 거구나.
아저씨, 자는 척 하는 거지? 아저씨, 제 마지막 부탁 들어주셔야죠. 말 좀 해보세요, 아저씨. 눈 좀 더 보시라니까요. 아저씨.
눈 내리는 새벽, 정령과 함께 점차 희미해진다. 어디선가 개 짖는 소리가 들려오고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린다. 어이, 누가 얼어 죽었어? 간밤에 술에 취해 있었나 봐. 그런데 웬 인형이지? 왜 인형을 안고 있을까?